쿨허니TV 쿨허니입니다. 네, 저희 유지연 투사님과 함께 여의도로 가고 있습니다. 저희는 절대 이 상황을 방조할 수 없기 때문에 작은 힘이지만 보태기 위해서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. 한번 방송 나오는지 봐주십시오.
안 나와.
실시간 되는 걸로 나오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실시간 지금 라이브 방송하고 있습니다. 라이브 나오네.
됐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 드디어 시청자 한 분이 들어왔습니다.
약 1km 앞 안양 분기점에서 성남, 안양, 일직 분기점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반갑습니다. 잘 들으십니까? 네, 저는 지금 여의도 지금 신정역, 네, 신정역으로 가서, 아니 신길역으로 가서 지하철로 이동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 방송 끝까지 봐주시고요. 제가 오늘 생생한 여의도 현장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.
약 500m 앞 안양 분기점에서 성남, 안양, 일직 분기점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정말 국민은 알기를 우습게 진짜 개 돼지 만도 못하게 보는, 아, 반갑습니다. 네, 유지연님. 아, <laughs>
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네, 라이브 방송 박인우 박유미 일단 참석 좀 독려 좀 해주시고요. 반갑습니다.
다음 번호까지
쿨허니TV 저 구독자가 많기 때문에 아마 이것이 좀 알려지지 않을까. <coughs> 저희 <coughs> 아이고 죄송합니다. 구독자, 아, 제가 라이브 방송 처음이라 좀 긴장이 되네요. 아, 제가 부담스러우니까 얼굴 좀 부담스러워 멀리. <laughs> 저희는 지금 고속도로로 지금 이동하고 있고요. 신길역으로 가서 신길역에서 지하철로 여의도역 이동한 다음에 도보를 이용해서 저희가 국회의사당 앞쪽까지 한번 그리고 가서 거의 저희가 분위기를 한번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고, 예, 혹시 뭐 궁금하신 점이나 뭐 있으시면은 연락 주십시오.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, 여러분. 정말 이 대통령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요. 정말 전 세계적으로 추앙을 받던 우리 한국, 여러분 아시잖아요. 문 대통령이 G20 회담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서로 와서 말 걸고 사진 찍으려고 했었는데 국격을 정말 무너뜨린 정말 창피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어디서 저런 말도 안 되는 놈이 나와서 국격을 실추시키고, 네, 집권하자마자 사리사욕에 눈이 어두워서 청와대를 또 안 들어가고 용산 옮기면서 그 공사비 수천억에 달하는 공사비를 또 해먹고 고속도로도 지 땅인 대로 틀고, 이것은 일반인 같으면은 뭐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.
정말 21세기 이 선진화된 이 AI 시대를 살고 있는 지금 특공대를 이용해서 헬기를 타고.
오, 아가씨 들어왔네.
네, 반갑습니다. 박현진 회원님 반갑습니다. 네, 인사, 예, 옆에 유지연, 아이고, 부러지면 안 되니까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아, 고정이 안 되네.
네, 반갑습니다.
어우,
조심해라, 야. 옆에 차.
라이브 방송 지금은 운전하고 있으니까 이따가 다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